나랑 내기 한번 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술 한잔 사기 신기한 형한테.
만 원. 야, 씨.
이 차 스펙 2007년식 E220 CDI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아시나요?
36만입니다.
7,000km. 진짜로 실제로 탈만하게 정비를 하면 어느 정도 비용이 나오는지도 궁금하고 이런 차가 어느 정도로 굴러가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뿅!
아, 드디어 시- 저희 카센터 정비 명장이 계신 신신 모터스로 왔습니다.
신신.
재한 대표랑 여기 오면서 두 가지 내기를 하고 왔어요. 그건 이따 말씀드릴 건데 그 질문에 대해서 대표님이 말씀해 주시는 걸로 저희 내기의 승패가 결정됩니다.
술사기예요, 술사기.
술사기예요. 근데
나는 어디로 가나 그 참석하는 거야.
어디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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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어, 자, 오케이, 콜! 콜!
조건
예, 그러면 그럼요, 그럼요. 아주 그냥 진실하고 솔직되게 자, 오늘의 두 가지 질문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차를 밑에 언더커버까지 좀 뜯어 주셔가지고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시고 이 대표님이 이 차를 쭉 탈 거예요. 가정이에요. 그랬을 때 대표님이 아 이걸 다 보신 다음에 대표님은 얼마 정도 수리해서 타겠다. 첫 번째 질문이고요. 그 두 번째가 뭐였죠?
요 차를 요 상태로 그냥 계속 탔을 때, 엔, 뭐, 소모품만 어느 적정 시기 대 오일만 갈고.
아 오일만 교환하고 이 차를 그냥 이, 이 수리 하나도 안 하고 쭉 탔을 때 몇 년을 이 차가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거기 두 번째 질문이에요. 그래서 일단 먼저 한번 하나하나 뜯으면서 문제점을 지적해 주시고 이 부분이 뭐죠, 대표님?
인젝터라는 건데 이게 이제 사기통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가는데 첫 번째 이 인젝터에 지금 기름이 새는 게 아니라 녹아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인젝터. 예. 얘가 4기통인가요? 아, 아, 예. 첫 번째. 예. 아, 이건 기름이 새는 거죠? 예. 인젝, 인, 아,
열에 열에 이 압축 압력이 폭발을 한
아,
아,
다음에 이 잔량의 가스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네.
이 동와셔가 파열된 거예요.
그러면은 인젝터는 하나만 교환할 수 있나요?
하나를 수리를 하고 이 똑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네.
오래되다 보면 동, 동이라고 그랬잖아요. 동.
네.
이게 살살 살살 녹아요. 조금씩 조금씩.
네.
아.
이 열에 못 견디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되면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터져버리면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서
네. 아, 올라오면?
아, 그러네. 떠 있네.
엔진에
얘 딴 거보다 좀 더 올라와 있어.
아, 그래 보인다.
이 열에 못 견디다 보니까 이게 오일이 아니라 딱 만져보면 오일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예. 아, 야,
신기하네.
이렇게
이거 진짜, 이거 개꿀팁이다, 이거. 어, 오, 진짜네.
어, 그러네.
안, 무...
오.
묻지를 않죠.
알겠습니다. 자, 다음. 그 다음, 다음 또 볼 때가 뭐 있을까요?
다음에 이제 솔직히 얘기하면 누유.
누유.
아니, 저희 누유 다 봤어요. 성능 기록상.
거의 보면 이제 확실하게 한쪽 부분만 쭉쭉 새는 게 아니라 가스켓 종류들의 이제 그쵸 키로수가 이- 뭐 30만이든 20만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조금씩 관리를 하면서 타야 되는데 키로수만 쭉 올라갈 뿐이지 연수라는 시간도 있잖아.
전반적인. 그렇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고무가 열이 받았다 식었다 하면 이 모든 부분들이 다 보면 이 가스켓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이 부분들이 봐서 이쪽에서 보면 이쪽에 보면 좀 많이 새고 있어요.
저쪽으로.
이렇게 보면 이런 부분들
이 정도 미세입니까? 줄줄줄 누유입니까?
미세.
미세.
그런데 이쪽에 와서 보시면 또 이쪽도 그래요.
아, 여기 젖어 있는 게 보이네요.
그것도 어차피 그런데 같은 미세.
같은 미세.
이 연결 부위에서 조금씩 새는 것들은 거의 보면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엔진 자체에 이 압축 압력이 밑으로 빠지면서 blow-by 가스라는 게 생기면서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예전에는 버스들 뒤에 가 보면 막 뒤에 하얀 연기가 퐁퐁퐁퐁 나오던 게 요즘에는 환경 때문에 그러질 못하니까 엔진 안에 다시 태우게끔 돼 있는데 이 가스하고 오일하고 이렇게 다시 넘어오다 보면 이런 약한 부위에서
어, 네. 네.
아.
이렇게 새는 거예요. 여기에는 오일이 공급될 라인이 없어.
그렇죠.
이렇게 새는 거는 거의 보면 그 blow-by 가스 자체가 너무 많거나 그 다음에 이렇게 가스켓이 터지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참고로 현기차 2.5 그 GDI 엔진이 블로바이 가스 때문에 엔진 실린더 유격이 생겨가지고 그 문제가 많이 됩니다. 슬러지가 엄청 많이 생기죠, 그러면.
그치. 잠깐만 우선 한번 떠서 보자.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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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참.
아, 좋아요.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이거 누유 맞지, 이거는 확실히. 이거 어디 누유입니까?
아까 위에서 봤던 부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밑에서 확인하는 차원이라고 보면 되고 실제 밑에 누유는 거의 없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거.
아, 밑으로? 에, 확인하는 거. 예. 예. 아, 타고 내려오는 상황. 그리고 우리 그 내려올 때 그 바퀴 쪽 우측 앞바퀴 쪽에서 이렇게 뭐 똑깍똑깍 소리도 났죠.
이쪽에 살짝. 어, 다 봤어요?
어, 뭐 벌써 내려요? 다 봤어요? 뭐 이렇게 금방 봐요?
더 이상 볼 게 없죠.
아, 생각보다 많이 봐주시네. 어? 어, 이거, 이, 이, 이 전문가의 원장 나왔다. 일자 드라이버.
아니야.
어, 이거, 이거 뭐라 부릅니까?
근데 이제
우리 카센터에서는?
와, 저- 드라이버.
예?
대드라이버. 대드라이버.
대드라이버.
찾으셨나요?
이쪽에 와서 보면
네. 한번 봐주세요.
찢어졌잖아요.
에, 에.
아.
얘가 찢어져서 이게 제꼈을 때 보면 딱 느낌이 있잖아요.
예. 순간, 예.
이게 그- 금방 간 게 아니라 얘, 얘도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어, 근데 왼쪽 소리, 예, 왼쪽
근데 저쪽이 소- 심했는데, 소리가.
아니, 그거는 그쪽에 턱이 있을 수도 있고
소리가 별로 안 났어요.
아, 여기가 더 심하네.
아 이거는 완전 거의 찢어진 게 보이잖아요.
어, 찢어져. 근데 제 육안으로 뒤에는 괜찮아요.
안 괜찮아 보여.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자, 구독자 여러분,
잠깐만요.
아유,
다 안 괜찮게, 안 괜찮대요.
지금 이제 부싱들이 문제인데 거의 뒤에서 소리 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경화가 많이 돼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찢어지면서 뽀그떡 찌끄덕 뭐
부싱들이 오래됐으니까 고무라서. 예, 저, 예, 안 났어요. 어, 예.
음.
이런 그런 소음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이 지금
뿌드득 소리.
예.
그런데 수입차의 특성상 아무리 뭐 애프터 제품을 쓴다 그래도 가격대가 어마어마 솔직히 말해서 가격 차이는 뭐 천차만별이긴 한데 뭐 어떤 사람은 부식만 갈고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그렇게는 하면 안 된다 뭐 다 다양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올드 카 좋아하시는 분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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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하기 나름이니까.
그렇게까지 고쳐서 타고 싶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 아유, 되게
거의
그렇죠.
좋아하는데. 자, 이제 이제 요거 좀 조립을 좀 해주시고요.
그렇죠.
저희가 마지막으로 중요한 질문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자, 긴장되는 순간이 오고 있습니다.
자, 저희, 예, 내기를 했죠. 콩쿨.
자신 없으면, 포- 자신 없으면 포기해도 돼.
아, 아니요. 저 지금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아, 그래?
<laughs> 굉장히 느낌이, 오늘 꽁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듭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아, 네.
예, 아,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이제.
네. 제가 질문할까요?
네.
아니면 네가 질문할래?
형이 하세요, 형이.
내가 할까?
예.
대표님 지금까지 E클래스 보셨잖아요. 근데 외관은 출중하고 실내도 아주 깔끔해요. 실내도 싹 이렇게 새로 씌워놓고 차는 좋아요. 뭐 나오는 뭐 주행감도 나쁘지 않았는데 어, 이 제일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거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 얘가 자 제원을 설명드릴게요. 2007년식 E220 CDI 모델이고요. 현재 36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차주는 지금 세 번째 차주래요. 세 번째 차주인데 이 차 이 상태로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엔진 오일만 갈면서 그러니까 그 소모품 소모품만 이 상태로 해서 갈면서 몇 년 버틸까요?
오일만, 오일만. 그쵸, 그쵸.
예. 뭐
두 달?
그러니까 대략 두 달,
대, 대,
두 달.
두 달,
아 이렇게 빨리 그냥
두 달.
두 달밖에 못 버틴다고요?
한 가지 큰 결함이 있다고 했잖아.
아, 인젝터?
인젝터가 그냥 탈 수는 없단 말이에요.
아,
아까 지한이 몇 년 얘기했지? 3년?
3년, 3년.
나 2년 6개월. 아싸! 야 다시 시작!
둘 다 이겨야, 둘 다 이겨야 돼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되게 중요해요.
아, 그건 제가, 제가 해도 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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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동화샤를 갈아야 된대. 동화샤를 갈아야 된대잖아.
아, 일단, 일단 제가 할게요, 이거.
네가 하고 싶어? 오케이. 자.
얼마치 고치고 타실 것 같아요, 이 차를.
안 타.
안 타.
아니 그러니까 그 이봐 이봐.
이거 봐, 내가 그랬, 내가, 내가 처음에 그거 그랬잖아.
그 그렇지.
두 개야 지금 내기가.
네.
자, 신신 대표님이 수리했을 때 얼마 고치고 탄다?
저는 안 고칠 것 같아요. 안 고칠 것 같아요.
안 고칠 거야.
안 고칠 것 같아요. 근데
기한이가 정답은 맞췄었는데 안 타는 건 우리도 알고 있어 대표님이 이러고 타겠어?
안 타.
그냥 자 어, 굳이 소모품 오일만 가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고치는 걸 타면 대표님은 얼마까지 고치겠어요?
네, 굳이 고- 굳이 고치자면
나 얼굴 안 볼래.
금액적으로
금액적으로 그러니까 뭐 몇만 원, 몇천 원 다녀도 좋아 그냥 얼마까지 고치고 이 차는 탈 거야.
50만 원.
별로
야! 와, 딱 맞췄어. 딱 맞췄어. 50만 원. 와, 나, 나, 여-
아니 포화샤 고친다며 아까 저거 인젝터
각출.
그 한 개만 할 거잖아.
그러면 저 밑에 노하다의 부신들은 다 어떡할 건데?
그거는 기가 좀 맞고 살면 되지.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런 거 다 하면 안 타지.
아, 부연 설명 없기로 했습니다. 예, 그럼, 예, 이거, 예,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나 잠깐
50만 원.
딱 50만 원 얘기했어, 저. 딱 50만 원.
80만 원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아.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그럼 나, 나 이거 탈 테니까 50만 원씩 고쳐줘 그럼 준다고?
아, 구질구질해져요.
그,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딱 한다니까?
아, 이 기분이었구나. 형 왜 소리 질러나 했어?
아니
되게 기분 좋네. 와, 50만 원.
그러니까 완벽하게 탈 것이
어쨌든 긴 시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남동구 간석동 홈플러스 주변 명장님이었습니다. 자 인사 한번 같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장갑을 벗고 가야지.
아, 아 잠깐
글쎄.
이거 다시 써야 돼.
아
제가
여보세요?
명장님 다시 달래요? 여러분께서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 명장을 보고 계십니다. 아무나 정비 안 해주죠?
그쵸?
그거 봐.
좀 성격이 까칠해서
어, 간석동 명장이 아무나 정비 안 해줘.
그냥 가는 사람도 많아.
원래 맛집 사장님들 까칠한 거 아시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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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 그래도 오거든.
예.
그래서 까칠하십니다.
얼마예요? 가면 딴 데 가봐. 가격 물어보면 안 돼. 잘 좀 해주세요. 그러면 해주시는 분이세요.